율동 준비.
치앙마이 오꾸막교사 아침 경건회 215번째 시간입니다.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16절에서 20절입니다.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. 희롱을 다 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. 김은주 교사의 묵상입니다. 예수님은 왜 고난을 당하고 채찍질 당하고 배신을 당하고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말을 풀어서 말할 줄 알아야 한다. 모든 죄는 사람을 생명이신 하나님과 분리시키기 때문이다. 죄는 하나님 없음, 하나님을 마음으로 거부함, 공의의 하나님, 예수님의 죽으심이 우리의 죄 때문이라는 말에 담긴 의미는 훨씬 깊다. 죄의 결과는 죄를 진 사람이 받아야 하는 것이지만 우리의 것이었던 죄를 예수님이 대신 지신 것이다. 배신과 조롱, 모욕, 수치, 고난, 고통, 죽음은 우리의 것이었고 그것을 예수님께서 대신 담당하신 것이다. 구원이 어떤 것인지, 저 고통이 내 것이었는데 그것을 예수님이 대신 담당하셨구나. 그 예수님을 찬양하고 겸허히 엎드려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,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장면, 상황들에 대해 많이 들어서 내가 잘 알고 있다고 착각했다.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라고 너무 간단하고 어리게 알고 있었던 것 같다. 예수님이 받으셨던 고통, 모욕, 수치, 조롱, 배신, 우리가 받아야 했을 것들을 예수님께서 대신 받으셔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다. 나의 하루를 너무 가볍게 살고 있었고 별거 없이 지나가고 있었던 것 같다. 우리 때문에 머무르지 않고 예수님의 죽으심, 이 깊이를 묵상하고 찬양하며 한 주를 살아가길 원한다. 오늘도 삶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하다. 2022년 6월 27일 치앙마이 우꾸막 교사 아침 경건회였습니다.